그러면 스폰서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들을 하는데, 스폰서라는 거는 결국 여기서 고용주예요. 아까 고용주가 하는 일이 이거랑 이거예요. 고용주가 노동국에 내가 외국인 노동자를 쓰겠으니까 승인을 해 주십시오. 고용주가 내가 외국인 노동자를 쓰겠으니까 이민국에 승인을 해 주십시오. 여기까지는 고용주가 모든 거를 진행을 하고 고용주의 이름으로 진행이 돼요. 그리고 그 케이스가 내 게 아니에요. 고용주 거예요. 에이치원비도 마찬가지로 고용주가 이러한 포지션의 전문직이 필요하니까 이 사람을 쓰겠습니다라고 승인을 받는 거예요. 그 승인을 받은 거는 고용주지 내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에이치원비는 내 거가 아니고 고용주 거기 때문에 회사를 옮기면은 그 회사로부터 다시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사실상 이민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고용주예요. 에이치원비도 고용주와의 관계가 끊어지면은 그날로 에이치원비가 신분이 소멸이 돼요. 그래서 뭐 에프원 같은 경우에는 졸업을 잘 하고 나면은 육십 일 뭐 grace period가 있지만 에이치원비로 일하고 있는데 고용주가 너 나가. 그리고 대부분의 미국에서의 계약 관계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보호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employment at will이라 그래서 고용주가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이러면은 그걸로 이제 해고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뭐 미국인이야 해고된 다음에 뭐 집에 가서 쉰 다음에 딴 직장을 찾으면 되는데, 한국 사람은 해고가 되면은 고용주와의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신분도 그날로 없어지는 게 원칙이에요. 그러니까 고용주가 중요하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단계까지 이 단계까지 이거 접수되고 육 개월 이후까지는 고용주가 이걸 쥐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심지어는 뭐 농담으로 에이치원비를 주고 영주권을 하고 있는 직원을 뭐 노예처럼 부린다라는 게 뭐 사실상 미국에서 현실인 거죠. 그래서 고용주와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스폰서가 제일 중요하고, 이게 지금은 이 년 반 뭐 정도면은 나오겠지만 예전에는 오 년, 칠 년이 갔어요. 그러면은 사실 친구를 사귀어도 오 년, 칠 년 사귀기가 힘들거든요. 그럼 고용주를 볼 때 이 사람이랑 오 년, 칠 년을 갈 수 있는 고용주를 봐야 돼요. 뭐 회사를 열어놓고 내가 다 해줄게 해놓고 오 년 안에 망하는 회사가 숱하게 많으니까, 그러니까 고용주를 선택하실 때 이런 부분도 적어도 지금 빨라지긴 했지만 삼 년 이상 정도는 잡고 저 사람이랑 나랑 삼 년 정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인가, 이제 그런 부분도 보셔야 될 거고, 변호사도 마찬가지죠. 변호사도 뭐 이 사람이 변호사 삼 년 안에 어디 도망가진 않을까, 뭐 이제 이런 것도 보셔야 될 거고요.